캐나다의 한 언론은 한국은 주변국들 때문에 단 하루도 지루할 날이 없다고 말하면서 캐나다는 동네 외국인이 한 명만 여행가도 때로는 그 자체가 지역 뉴스에 보도되는 일도 있을 정도로 아무 일이 일어나지 많은 지루한 국가이지만 한국은 캐나다의 십 년치 사건이 한 달 안에 일어난다면서 한국 주변국들이 한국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도발한다는 취지의 보도를 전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국에서 벌어진 요소 차차 등 주변 이웃국의 행동이 매우 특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한국이 소수 문제를 오히려 국내 정치에 이용하고 한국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현재 한국의 요소수 문제는 아직도 일부 지역의 문제가 다소 없지는 않은 상황 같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정부 차원과 들의 노력으로 요소수 문제는 대거 완화가 된 모습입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에는 한국이 중국을 제쳐두고 염소를 공급할 나라들을 빠르게 컨택하는 국면이 나오자 그제서야 계약해두었던 요소를 세관에서 풀어줬으면서도 자신들이 대국의 면모를 보여줬다는 뻔뻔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중국에 대한 신뢰는 바닥을 쳤고 앞으로 특정 자원 등을 중국에 올인하는 것에 대해서 전 산업 분야에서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애초에 구십칠 퍼센트의 요소를 중국에 의지한다는 것 자체는 크게 잘못된 일이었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는 진부한 교훈을 다시 뼈저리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한국대외연구원은 중국은 물론 일본 등 주변국의 이러한 쏠림 현상이 여전히 심하다고 지적하면서 최소한 한 국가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 의지하는 는 없도록 계속 위험관리를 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한국을 이웃급으로 생각해서 중국의 자리를 베풀어 요소를 내어준 것처럼 하고 있지만 실제 중국 내부에서는 한국을 매우 우습게 생각한다는 다양한 정황이 실제로 등장하고 상황입니다. 중국 정부는 뜬금없이 한국을 매우 훌륭한 올림픽 가족이라면서 한국을 치켜세웠습니다. 이처럼 요소수 사태와 베이징 올림픽을 통해 중국은 절대 신뢰하면 안 되는 국가로 다시 한번 분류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사건을 가장 반가워하며 조롱한 것은 누구나 집착하듯이 역시 이웃 국가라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요소수 문제가 터지자 연일 헤드라인에 한국의 망조가 들었다는 기사를 내보내는 데 지체 없었습니다. 특히 산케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당해놓고 그 교훈을 되새기지 못한다고 훈계를 했고 다양한 일본 매체에서도 한국은 항상 일이 터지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듯 한다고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본이 한국 악재를 반가워하는 것은 최근 기시다 내각이 들어서며 일본을 돋보이게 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최근 일본의 확진자가 거의 사라졌다는 것을 대대적으로 홍보하면서 한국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에는 확진자가 폭증하며 위중증 환자도 계속 신기록을 갱신하는 듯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하죠. 그러나 지금까지 방역 상황을 검토해보자면 일본이 한국을 거론할 정도의 수준이 되냐는 반문을 하게 됩니다. 도쿄올림픽 때 전 세계적 망신을 당한 것이 불과 삼 개월 전이었다는 것을 모라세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일본에서 오늘자로 응가 열여덟 명이 발견되었다는 속보가 나온 상황입니다. 오미크론은 델타보다 전염력이 몇 배 더 강한데 검사수가 모자란 일본에서 여덟 명이 나왔다는 것은 이미 지역사회에 최소 수십 대에서 수백 대 이상 감염자가 있다는 뜻인데 상상 이상으로 감염이 만연되었다는 것으로 일본에서 한국처럼 검사를 한다면 현재 일본이 한국을 조롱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상황인 것입니다. 외국인을 막아봤자 일본 내에 이미 오미크론이 상당히 퍼진 관계로 감염자가 폭증하는 게 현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객관적 기사를 실어야 하는 일본 주요 언론조차 이제 대놓고 특별한 유전자로 인해서 코로나와 확진자가 낮아졌다는 비판 보도를 이어갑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최근 일본 이화학연구소가 일본의 육십 퍼센트가 보유하고 있는 백혈구 형태의 인자가 코로나 중조화를 막아주고 있다는 연구 결과를 보도합니다. 쉽게 얘기해 일본인은 특별한 면역세포가 있다는 건데 이는 관계자들도 실수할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존재하는데 유독 일본인만 유전자가 특별 백혈구 능력이 탁월하다 보니 코로나도 잘 이겨낼 수 있는 유전자가 있었던 것이고 그것이 확진자가 극히 낮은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 정부가 연구에 개입했다는 말도 나옵니다. 이화학연구소는 일본 정부의 문부성 산하기관으로 정부 자금으로 운영되는 곳이기 일본 정부가 원하는 말을 충분히 하고도 남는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일본 정부가 앞장서서 자신들 지지율만 올리는데 혈안이 되어 있으니 한국 악재는 곧 피소시키며 한국의 요소수 문제를 놓고 일본 방송은 한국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의 난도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본이야말로 현재 요소 수가 극도로 부족하다는 의견이 다양한 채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나 정부에서는 일본은 요소수 부족이 전혀 없는 화학강국이라고 자신들을 치켜세웠는데요. 막상 일본 산업 현장에서는 요소수 부족 사태가 서서히 드러나 큰 위기를 맞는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운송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이나 개별 트럭기사들에게 이 소수 부족 문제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일본 운송업체에 따르면 오 개월 전 요소수의 일 톤당 가격은 약 삼만 오천 엔선으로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십일월 시세는 톤당 팔만 천 엔가량으로 두 배 이상 급증해 이 소수를 매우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실제로 개인 자격으로 움직이는 기사들은 주유소에서 애드블루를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애드블루는 요소수를 말하는데 현재 일본의 주유소나 취급점에서는 신규 고객을 거부하는 사태도 일어납니다. 따라서 일본 물류 현장에서는 이대로 가면 연말이 되면 트럭이 달릴 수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한 쉰대 트럭 운송업자는 인터뷰를 통해서 이 소수를 어디에 가도 찾을 수 없는데 너무 조용해 이상하다. 면서 연말은 물류가 가장 바쁜 시기인데 이대로 간다면 정말 물류가 멈출지 모른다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관해 일본 현지에서는 일본 정부의 불리한 말은 언론에서는 최근 들어 더욱더 보도하고 있지 않는 데다가 요소수 문제로 신나게 한국을 비판한 관계로 이제와서 일본의 요소수 부족 사태를 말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당시 일본 언론에서는 한국에서 일본에 직구를 할 정도로 한국의 요소수가 부족하다며 비웃었습니다만 현재 일부 판매점에서는 요소수 가격이 열 배로 올랐고 이는 한국보다 훨씬 비싼 상태라고 전합니다. 게다가 일본 정부는 요소수에 대해 모른 채 하고 있고 아무런 가격 대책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경우 요소수 문제가 불거지자 마자 전국에서 매점 매석 행위를 금지하고 요소수 있는 곳을 찾아내서 수천 톤을 국내에 재공급하는 등 빠른 조치를 했습니다만 일본 정부는 문제를 그대로 방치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일본에서 요소수 가격은 천정부지로 뛰어 오르고 일각에서는 매점 매석도 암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고 있는데요. 분명 일본은 화학당국으로 요소를 일 년에 팔십만 톤을 생산하고 절대 일본에서는 요소수가 부족할 일이 없다며 호언장담했는데 왜 이러한 부족이 생겼느냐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관계자인 하시모토 기자는 일본도 중국의 요소에 의지하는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요소수 생산업체 메이저 세 곳은 요소수를 생산하려고 대부분 중국에서 요소 수입을 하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도 한국하고 다를 것 하나 없는 상태이며 일본은 이제 요소 부족으로 물류 마비가 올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요소수가 진짜로 팔십만 톤이 생산되는지 중국의 의존도는 높았는지 조차도 제대로 파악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일본에서 현지의 요소를 빠르게 구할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가 대두되는데요. 관계자들은 일본은 한국보다 요소를 구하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국은 요소를 구할 수 있는 모든 팩터를 동원해 요소 수입 라인을 뻗어놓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전세계적인 원자재 부족으로 한국조차 간신히 요소 수입량을 맞춰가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일본은 한국을 놀리고 조롱하는 동안에 이미 요소를 실은 배는 모두 한국으로 떠나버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은 요소수 문제를 인식하자마자 빠르게 움직여 최대한 요소를 그거 모으는데 상당히 성공한 반면에 일본은 요소를 수입하더라도 한국보다 훨씬 웃돈을 주어야 하며 그래도 구해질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한국은 요소 최대 생산국 러시아의 요소 공급 협상이 막바지에 들어갔지만 일본은 러시아와 관계도 최악이죠. 또한 한국은 중국에서도 요소를 간헐적으로 받겠지만 일본은 올림픽 보이콧 문제로 풍전등화인 상황입니다. 이제 오히려 한국이 받을 요소 물량을 일본에 보내달라고 한국에 사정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와버린 것입니다. 결국 일본은 한국을 관음증 같이 조롱하는 데에 에너지를 쓰다가 결국 자승자박으로 크게 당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이 문제를 은폐하고 일본의 많은 운송업체는 큰 고통을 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냄새나는 것은 뚜껑을 덮은 채 일본은 요소초도 그 어떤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토론한 문제도 요소 주문제도. 지금은 한국을 조롱하고 있는 일본이 나중에도 웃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경제, 군사, 외교, 문화강국이 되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중국이나 일본이 아무리 우리를 괴롭히더라도 우리는 꿋꿋이 처하고 더 강해질 것이다. 참조 나라가 어쩌다 저 지경이 된 건지 우리나라가 앞으로 조금만 더 힘내서 강해지면 제대로 스스로 무너질 듯 무너질 때 이웃나라라고 도와주고 극단주의자 하지 말자. 우리는 아직도 중국의 그늘에 살고 있구나라는 것을 것을 다음 세대가 깨달기 전에 얼른 하루빨리라도 더 더도 강해져야 합니다. 만약 정말 만에 하나 일본이 요소를 구하지 못해 우리나라에 도움을 요청하면 이런 지하에 거절하시길. 정말 어쩔 수 없이 도와줘야 한다면 최소 백 배 이상의 가격으로 팔길 바란 저들은 무드로 도와줘도 입사 닦고 없던 일로 만들 테니 하루빨리 중국 의존도가 높은 분야부터 다변화가 필요합니다. 중공은 언제든지 돌변합니다. 늘 소중한 소식 고맙습니다. 트래블튜브 님의 큰 성공을 응원합니다. 거짓말 마라. 일본의 요소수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한국에서 소리내주자. 요소수 부족 위기에서조차 숨기고 발표를 하지 않는 기시다의 이중성을 드러나게 해야 한다. 한국의 요소수 한 방울이라도 말라. 수출하지 말라. 꼴 좀 보자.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다고 하나 주변 나쁜 국들이 틈만 나면 괴롭힘을 주고 있기에 앞으로도 국난은 계속될 것입니다만 국민 모두가 지금까지처럼 힘을 모아 타계의 후손에게 강한 나라를 물려줍시다. 한국의 핵무기가 없는 상태로 대놓고 중국의 큰소리를 못 치는 상황. 과거 현재까지 미래도 핵무기가 없다면